네, 안녕하십니까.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EV3 차량이고요. 네, 롱 레인지의 지티라인 등급이 되겠습니다. 판매가 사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. 네, 기본 정보입니다. 이십사 년 칠월에 최초 등록 이십오 년형이고요. 전기 흰색 바디, 주행거리 이제 육천칠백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. 네, 출시된 지 어, 삼, 사 개월 됐나요? 어, 짧은, 어, 짧은 아주 주, 어, 연식이 너무나 짧죠? 어, 몇 달밖에 안 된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외관 모습이고요. 뒷모습도 이렇게 봅니다. 네? 네, 이건 앞좌석 모습이고요. 뒷좌석, 네, 핸들 모습, 네, 육천칠백 킬로미터 보이고 있고요. 네, 앞좌석 전체 모습입니다. 네, 센터 fascia 이렇습니다. 네, 키 두 벌 있고요. 네, 오늘 미션봉이죠. 모습이고요. 네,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. 네, 트렁크 모습이고요. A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요. 요거는 미러링 팩, 그 다음에 이런 around view가 예쁘게 나와 있죠. 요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네, 전동 트렁크 모습이고요. walk-through 버튼, 네, 통풍 시트 모습이죠. 네, 하이패스 룸 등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프렁크 모습이죠. 이거는 앞에 트렁크를 열면 이렇습니다. 네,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. 용도 변경 이력 없음입니다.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, 자동차 세부 상태는요, 뭐 전기차이기 때문에 크게 사실은 볼 게 없습니다. 외관의 교환 상태나 이런 것만 보시면 되고, 조향장치나 뭐 동력 전달 장치, 뭐 제동에 관련된 거 보시면 뭐 거의 신차이기 때문에 별 내용이 없겠습니다. 네, 신차 나오자마자 따끈따끈한 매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평소에 EV3 차량 생각하셨다면 네, 본 차량 네, 추천해 드립니다. 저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